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는 제목을 가지고 본문 말씀인 로마서 8장 38절로 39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해인 2024년에 새믿음 장로교회로 온 이래에 가장 많이 기도를 해드린 분이 있다면 바로 고 소강집 집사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매주 주일 예배가 끝나면 저 뒤에 있는 방송실에서 기다리고 계시는 소집사님을 위해서 제가 간절히 기도를 해드렸었습니다. 또 소천하시기 전에 병원에 입원하셨을 때도 제가 자주 찾아가서 기도해 드릴 수 있었습니다. 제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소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는 그리고 사랑하시는 마음이 많이 느껴졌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녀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이틀 전에 우리 소집사님의 아버님이신 고 송형석 장로님의 천국 환송 예배가 있었지요. 휴스턴 순복음교회에서 제작한 고인에 대한 영상을 보다가 깜짝 놀란 것이 1947년에 국기 배례 사건에도 송장로님께서 믿음을 지키시는 싸움을 해내시고 모든 위협을 무릅쓰시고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신 분이었고, 6.25 때도 예수 믿는다고 공산당에게 죽도록 맞아서 죽기 직전에 흰옷 입은 천사가 자신을 업고 집 앞에까지 데려왔다고 하는 이 간증을 들으면서 한국 초기 기독교의 이 절개를 느끼면서 놀라운 신앙의 유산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엄청난 신앙의 유산이 소집사님과 그 가족에게 부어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비록 피로 맺어진 부자의 관계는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소집사님의 인생 가운데 송장로님 같은 분을 아버님으로 모시게 하시고 그 신앙의 유산의 축복을 고스란히 물려받아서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의 은혜는 정말로 엄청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의 한가운데에서 단 한 사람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의 자손들을 통해서 한 민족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너무도 신실하게 이행하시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못할 것 같은 위기가 찾아옵니다. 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으로 인한 재앙의 때가 그러했지요. 그때 원수들은 조롱하며 마음껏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무너뜨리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그분의 신실하심과 인자하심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지켜내십니다. 원래는 아브라함의 육적 후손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었지요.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막힌 담을 허시고 이방인들도 이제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영적 후손, 즉 영적 이스라엘이 되는 자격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 로마서 11장으로 가서 17절로 18절 말씀을 읽어보면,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돌 감람나무였던 우리 이방인들이 참 감람나무의 접붙임이 되어서 함께 그 생명에 동참하게 된 것입니다. 이방인들은 자격 없는 자들이었으나 하나님께서 특별히 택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접붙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이런 접붙임의 은혜를 고 소광직 집사님도 받아서 특별히 고 송형섭 장로님의 신앙의 유산으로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다가 예수님 품 안에 안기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해 주신 하나님의 택하심의 은혜는 우리에게 어떤 모습으로 드러나겠습니까? 하나님의 택하심의 은혜는 우리가 끝까지 견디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베풀어 주시는 은혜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일시적으로 믿는, 그냥 한번 욱해서 믿는 믿음이 아니라 끝까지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우리 천국 들어갈 수 있는 거 잘 아시지요? 마태복음 24장 11절로 13절 말씀을 읽어보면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나 우리 자신의 힘으로 끝까지 견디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이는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리 강한 신념을 가진 인간이라도 스스로의 힘으로 구원에 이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택하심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사람들은 그 은혜로 예수님을 믿는 진정한 믿음으로 나올 뿐 아니라 끝까지 견딜 수 있도록 그 믿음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본문 말씀으로 들어가서 로마서 8장 38절로 39절 말씀을 읽어보면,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 인생을 온전히 맡겨드리는 진정한 믿음을 끝까지 지키기 너무도 힘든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옥과 사탄의 세력들이 우리가 진리 가운데로 나아가고 참 믿음으로 나아가서 자유케 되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기 때문에 엄청난 공격을 우리 인생 가운데 쏟아붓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들의 공격 수단은 가장 먼저 유혹이죠. 세상의 유혹에 빠져서 우리가 믿음을 잃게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방해입니다. 세상의 세력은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우리 일이 안 풀리게 만드는 거예요. 예수님 믿으면 일이 잘 풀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안 풀린다는 생각을 갖게 해서 믿음에서 멀어지게 하지요. 또 현실에 갖가지 문제를 생기게 해서 염려와 근심으로 믿음을 잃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없다면 그 어떤 누구도 믿음을 지켜낼 수 없을 정도이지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녀들만이 그 특별한 은혜를 받아서 이 공격과 유혹 그리고 어려움 속에서도 예수님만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끝까지 견딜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우리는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악되지만 우리의 어떠한 것 상관없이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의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끝까지 붙잡아 주시고 끝까지 견디는 믿음으로 승리케 하시는 것입니다.
35절로 37절 말씀 읽어보면 비슷한 말씀이지만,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는 환난과 박해와 기근과 적신 그리고 위험이나 칼 가운데서도 끝까지 견뎌내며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설사 죽음의 요단강을 건넌다 할지라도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예수님 손 꼭 붙잡고 요단강 건너서 천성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소강지 집사님도 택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이 죽음의 요단강을 이겨내고 승리함으로 천성에 들어가신 줄 믿습니다. 소강지 집사님이 이렇게 일찍 우리 곁을 떠나 하나님 품으로 가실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암과의 힘든 투쟁을 벌이고 계셨지만 이렇게도 갑자기 떠나실 줄은 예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런 집사님의 소천 소식 때문에 여기 계신 많은 분들도 많이 놀라셨을 줄로 압니다. 그런데 이러한 갑작스러운 죽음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합니다. 과연 나는 이 죽음이 갑자기 다가올 때 내 영혼이 천국으로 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을까? 소강지 집사님도 그러했지만 죽음 앞에 서 있을 때 우리가 지금까지 추구해왔고 지켜왔던 모든 것들이 너무도 부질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 죽음 앞에서 우리에게 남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추구했던 모든 것들이 다 일순간에 사라져 버리는 것입니다. 남는 것은 단 한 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인생 가운데 정말로 예수님께 집중하며 예수님만 전부 되시는 그런 삶으로 나아갔느냐라는 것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아니면 그 어떤 것도 소용없고 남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만을 사랑하고 예수님만을 위해서 살아가며 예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살아간다고 믿음의 고백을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 믿음의 고백을 증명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 가운데 많은 고난과 시험과 공격을 허락하십니다.
날마다 이어지는 극심한 공격을 지나가며 이 믿음이 끝까지 지켜져야 하는데, 말씀드린 대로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그것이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질 때, 하나님의 택하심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때 지켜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택하심의 은혜를 믿고 의지해서 엎드러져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끝까지 견디는 믿음을 달라고, 오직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만 남게 해달라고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가 바로 소강직 집사님께서 주님 품에 돌아가시기 전까지 저와 함께 날마다 하시던 기도였습니다. 극심한 육체의 고통과 연약함 가운데, 또한 영적인 눌림과 공격 가운데 끝끝내 소집사님께서 예수님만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입술로 선포하였을 때 하늘문이 열리며 하나님의 택하심의 은혜가 담대한 믿음의 선포로 열매를 맺게 되어서 어둠의 세력의 기운을 잃고 넉넉히 이기는 역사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소강직 집사님께서 소천하시기 바로 전날에 함께 예배를 드리며 묵상한 구절은 로마서 5장 6절로 8절 말씀이었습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의 마음의 동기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으며 온통 이기적인 생각밖에 없는 악한 죄인이지만 그 죄인을 사랑하셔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 때문에 사랑에 감격하여 우리의 죄인됨을 인정하고 회개하며 우리의 인생을 내어드리며 예수님만을 사랑하는 삶으로 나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고백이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소강직 집사님께서 마지막으로 묵상하셨던 이 구절이 우리에게도 깊게 다가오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을 한 목소리를 우리가 선포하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의 선포가 고 소강직 집사님의 삶 가운데 나타날 뿐 아니라 여기 계시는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서 믿음으로 열매 맺는 역사가 일어나서 언제 다가올지 모르는 우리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진정한 믿음의 고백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다 함께 로마서 8장 38절로 39절 말씀 한 목소리로 선포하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